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. 매일 똑같은 일상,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? 고민은 이제 그만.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. 5위입니다. LG전자 23L 전자레인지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뛰어난 성능과 편리함을 갖춘 이 제품을 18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주방의 품격을 높여줄 완벽한 선택. 4위입니다. LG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 2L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터치식 간편 조작에 방문 설치까지 25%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. 넉넉한 용량과 스마트한 기능으로 더욱 편리한 요리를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LG전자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가 놀라운 할인으로 버튼식의 화이트 디자인, 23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하세요. 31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LG 스마트 인버터 전자레인지 23L 터치식으로 편리하게 지금 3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방문 설치까지 127,310원에 주방을 스마트하게 바꿔보세요. 1위입니다. 쿠쿠 전자레인지 다이얼식 201 CMW-A201DW를 특별한 가격에 만나보세요. 간편한 다이얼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넉넉한 201 용량으로 다양한 요리를 즐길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